본좌스튜디오 시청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. <laughs> 자, 전부 눈 감아요. 눈을 감아요. 내가 에너지를 넣을 때는 잡념이 없어야 돼. 그 잡념이 뭐야? 백궁에 가 있어야 돼. 오백궁에. 지금 오백궁에 눈앞에 왔다. 이리 생각해요. 내가 저 산에 갔는데, 산에 갔는데 고양이 한 마리가 컨테이너 앞에서 자꾸 울어. 그러면서 내가 그 고양이를 따라서 컨테이너 문을 탁 열었는데 아니 어딜까? 백궁이야. 그 여러분들이 그런 걸 겪어야 돼. 그러니까 하늘궁에 왔다는 것은 저 문이 고양이가 열어라 해서 열고 돌았어. 돌았는데 이 안이 백궁이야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한테 축복을 받으면 물질하고 소통이 돼버려. 입고 있는 옷이 바로 에너지가 되고 그냥 백궁에서 입는 옷하고 똑같아. 그런 특수한 에너지가 나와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축복을 안 받은 사람 옷은 아무 힘이 없어. 그냥 옷일 뿐이야. 그러다가 여러분이 축복을 딱 받고 나서 옷을 만지면 옷이 떨어지나? 안 떨어지죠?
네.
자, 눈을 감아가지고 마음을 이쪽 허름한 초가집 문을 여는데 그 안이 백궁 천국이에요. 그 문 바깥은 생지옥이에요. 그저 좀 몸이 좀 괜찮은가 하면은 아프고, 자기가 좀 몸이 안 아프면 아들이 아프고, 아들이 좀 안 아프면 마누라가 아프고, 이거는 집구석에 병이 멎을 날이 없고, 한 사람이 웃으면 한 사람이 울고, 이거는 도저히 한 가정에 풍파가 멈출 날이 없다. 그게 이제 이 세상이. 저 세상으로 문을 열고 지금 들어갑니다. 자, 마음을 이 세상 거 다 내려놔. 이제 백궁으로 들어갑니다. 마음을 다 비워요. 가족 간의 모든 궁합이 백 점이 되라. 가족들 천사 들어가고 백개 다치고 모든 병이 다 고쳐져라. 가족들의, 가족들의 시상하부, 뇌하수체, 간내, 해마, 송과체, 뇌간 다섯 가지가 전부 고쳐져라. 불면증, 우울증, 공포증 전부 없어져라. 눈, 귀, 코, 입, 잇몸 모두 다 고쳐져라.
음. 목 아래 모든 백오십 군데 다 고쳐져라. 가족 전체도 똑같이 고쳐져라. 음. 막힌 거 돈 문제 다 풀려라. 돈 받을 거 못 받은 사람들도 다 받도록 해라. 집하고 땅이 안 팔리는 사람들 빨리 팔리도록 해라. 백회 다치고 모든 가족들 백회 다 닦이고 다 고쳐져라. 자, 중풍 있는 사람들 전부 중풍 없어져라.